일반적인 비상장주식 가치 평가는 진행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 재산에는 이 주식을 빼고 계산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가치 평가.
십억인데 곱하기 삼을 하니까 삼십억이 되니까 삼백 배.
예, 예. 그래서 올해 안에 주식을 증여하는 것이 엄청 중요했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 가치 평가를 하고.
네. 음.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보스들의 골치 아픈 고민을 타파해줄 보고파TV 윤책임입니다. 오늘은 내 회사 가치는 얼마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자리엔 경영 컨설팅 전문가 김영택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가 보통 볼 때는 그 상장된 회사들 같은 경우는 주식이 있잖아요.
네. 네.
주식 거래도 하고, 그래서 대충 아, 어느 정도 규모의 회사다 그런 걸 알 수가 있는데, 흔히 중소기업, 그러니까 비상장된 이런 법인들, 기업들은 그 대표님들이 자기 회사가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음. 네. 이제 과거 십 년 전에는 대표님들을 만나보면 자기 회사의 주식 가치가 얼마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네. 많을 것 같아요, 저는.
네. 근데 요즘에는 대표님들 굉장히 똑똑해졌습니다.
지금. 네. 어.
아마도 많은 컨설팅 회사나 보험회사 직원들하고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까 현재 시점의 주식 가치는 모르지만 그 상담한 시점에, 그 시점의 주식 가치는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네. 음.
근데, 어, 많은 대표님들이 자신의 재산을 고려할 때 비상장 주식의 가치에 대한 부분을 간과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어, 그래서 자기 재산에는 이 주식을 빼고 계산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음. 어, 주식을 뺀다는 거는 그 회사의 그 비상장 주식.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상속 이슈가 갑자기 발생하면 이 비상장 주식을 새롭게 계산을 하게 되고 그 가치 금액이 상속세 과표에 포함이 됨으로 인해서, 어, 상속세 과다하게 나온다는 거죠.
어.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증여, 이것도 역시 증여 상속에 다 연관이 되는 세금과 직결되는 그런 거네요.
맞습니다. 네네.
어, 그러면 저 궁금한 게 이제 그럼 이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는 그 어느 때 보통 이 가치 평가를 많이 하게 되나요?
음. 네. 일반적인 비상장 주식 가치 평가는 진행을 하지 않아요. 어.
에, 이슈가 생길 때만 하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뭐 지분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에 이제
지분 이동이라 하면, 아, 증, 지, 그, 넘긴다.
상속이나 증여나 또는 매매, 예, 예.
아.
그런 경우에만 이제, 음, 가치 평가를 진행을 하는데요.
네네.
과거 상증법상의 발기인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진행했던 명의신탁 주식을 환원하는 경우에, 어, 또는 적격 증빙이 불비해서 가지급금이 발생하는 경우에도 진행을 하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 음,
어, 또는, 어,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과다하게 많이 쌓여 있어서, 어, 이걸 정리할 때도 이제 주식 가치를 평가합니다.
아, 전문 용어들이 엄청 나오네요.
네.
가, 가지급금, 미처분 잉여금.
네. 네. 또 중요한 건 기업이 이제 최종적으로 안정성과 지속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업승계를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아, 이건, 네. 네. 음,
이럴 경우에도 주식 가치 평가를 진행을 하죠.
그쵸.
네.
그게, 그러니까 모든 게 세금하고 관련된 경우니까.
맞습니다.
네네네.
이러저러한 문제들의 첫 단추가 바로 가치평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제일 궁금한 게 비상장 주식 이런 거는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나요?
아, 저는 네 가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근데 비상장 주식의 원칙이 있습니다.
네.
어, 비상장 주식 평가의 원칙은 시가가 원칙입니다.
시가.
네, 시가 평가가 원칙인데, 어, 우리 상장 주식처럼 거래가 잘 일어나지는 않잖아요.
음.
그래서 비상장 주식은 어, 기준일, 기, 기준일을 기준으로 해서 어, 전후 육 개월 내에 불특정 다수 간에 거래가 있어요.
네네네네. 음. 네. 에, 거래가 있어요.
그럼 그 거래 사례를 어, 시가로 보고 있습니다.
어. 거래가 있다면.
예. 두 번째는 어, 유사 매매 사례가 있는 경우입니다.
음.
그러니까 투자를 받는다든지 또는 어, 증자를 한다든지 또는 창투사에서 돈이 들어온다든지,
유사. 아. 아. 그러려면 어쨌든 이 회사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평가를 받아야 되니까.
네, 그 금액을 또 어, 시가로 판단합니다.
아. 음.
자, 세 번째는 시가로 평가하기 어려운 경우인데요.
네네.
이럴 때는 상증법상의 보충적 평가 방법을 이용하게 됩니다.
거래도 없고 투자받는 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을 때.
네.
어.
그러면 상증법상의 보충적 평가 방법 보면은 손익가치라는 것도 나오고 자산가치라는 것도 나옵니다.
네. 손익가치, 자산가치.
네.
예.
손익가치 들어보셨나요?
손익, 그러니까 잃고 얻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이익, 예, 예, 영업을 해서는 이익.
맞아요. 어, 맞습니다. 회사가 이익이 발생했느냐 손실이 발생했느냐 이걸 바로 손익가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네네네.
또 혹시 자산가치라고 들어보셨나요?
쌓여있는 현금 뭐 이런 거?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기 어, 운영을 계속 하다 보면 자산 계정이 나오게 되고 부채 계정이 나오는데 자산에서 부채를 뺀 금액, 이 금을 순자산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음. 네네. 아, 순자산, 예, 예.
그래서 손익가치는 그 기업이 얼마나 이익을 내고 있느냐를 평가하는 거라고 보면 자산가치는 자산에서 부채를 뺀 순이익이, 순자산이 얼마냐, 아, 이걸 계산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어. 네네네. 그 두 가지를 가지고 평가를 한다.
네.
네네네.
그리고 이 자산가치는 영업금 평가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가게가 정말 잘 되면 우리가 권리금을 주고 들어가잖아요.
음. 네네네네. 제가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권리금.
어. 근데,
그게 아무 존재하지도 않는 금액이잖아요.
예, 맞아요.
그냥 내가 여기 장사가 되니까 권리금 얼마 줘.
어.
받는데 내가 나갈 때 그 돈을 딴 사람한테 받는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맞아요.
아, 그런 게 존재하더라고요.
요즘, 요즘 또 특히 명동 같은 경우에 가보면 무권리금.
네. 음,
명동에 그 엄청 유명한 거리들도 일 층까지도 임대 어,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네네.
그분들도 들어갈 때는 권리금 일억, 이억씩 주고 들어갔는데 지금은 권리금도 못 받고 나가는 이런 상황인 거죠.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음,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회사가 계속해서 이익이 발생을 하면 이, 이 회사에도 권리금처럼 영업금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금 평가를 해서 자산에 포함을, 자산 가치에 포함시킬 수 있는 거죠.
음, 네.
어, 또 보충적 평가 방법 계산을 보게 되면 일반 법인의 경우 한 주당 순손익가치와 한 주당 순자산가치를 계산을 하잖아요.
네. 네네.
이걸 삼 대 이로 가중평균한 가액으로 하고요.
네네네. 네네네.
부동산이 과다한 경우에는 그걸 이 대 삼으로 어, 계산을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부동산 과다 법인으로 해당이 되고, 이런 경우에는, 어, 이 대 삼으로 가중평균한 그 가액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과다하다는 건 어느 정도? 네. 음. 아, 숫자가 바뀌네요. 삼 대 이에서 이 대 삼으로.
네. 근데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가중평균 가액이 한 주당 순, 순자산 가치의 팔십 퍼센트보다 미달할 경우에는 순자산 가치 팔십 퍼센트를 어, 주식 가치로 한다는 거죠. 순자산, 어, 순자산 가치가 예를 들어서 백억인데, 어, 팔십억보다 더 미달한다.
좀 쉽게, 쉽게. 네. 네.
그러면은 팔십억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죠.
아, 이게 주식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는 건 손익이기 때문에 뭐 영, 영업이익이나 이런 거를 일부러 낮춰가지고 주식 가치를 더 어?
네. 낮춘다 하더라도, 음,
낮추게 떨어뜨릴 수 있는데 니들이 아무리 떨어뜨려도 자산 가치의 팔십 퍼센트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어.
옛날에는, 음, 주식 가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순손익 가치만 관리하는 시절이 있었거든요.
네네. 네. 아, 그래서 막 떨어뜨리는.
근데 이제 바뀐 거죠. 그래서
아, 그래서 나라에서는 자산 가치 팔십 퍼센트 밑으로는 안 해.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까지야. 아무리 낮아도.
맞습니다.
이거네요.
네.
어. 그러면 그 부동산 법인들 있잖아요.
네.
부동, 법인인데 부동산을 하는 그런 데는 부동산이 훨씬 많잖아요.
네.
뭐 오십 퍼센트 훨씬 넘을 거고.
네.
그러면
아, 그런 경우에는 순자산으로만 평가를 하는데요.
네네.
제가 네 번째로 말씀드릴, 음, 평가 방법이 이제 순자산으로 평가하는 경우입니다.
네.
한 일곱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음. 네네네.
첫 번째는 청산 중인 법인.
음.
어, 두 번째는 대표님이 사망하셔가지고 더 이상, 음, 법인이 운영이 불가한 경우.
음.
어, 세 번째는 이제 창업하고 있는 법인.
음. 아, 창업 얼마 안 됐으니까 순익이 없죠.
예, 예, 맞습니다.
한, 그게 그 몇 년 동안?
네 번째는 이제 삼 년 미만인 병, 법인.
삼 년.
음.
음.
그다음 다섯 번째는 폐업, 휴 폐업 중인 법인 주식.
음.
그리고 여섯 번째는 부동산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아, 그게 이제 부동산 법인.
예, 순자산으로만 계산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법인 자산의 보유 주식 합계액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도 역시 순자산으로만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아, 이것도 되게 복잡하네요.
네. <laughs> 전문가가 필요하죠.
그렇죠.
네.
이 가치평가를 이런 이슈가 생길 때 한 번만 하나요? 아니면은 주기적으로 이렇게 해주나요?
이슈가 생길 때 하는 것이 좋고요.
네네.
근데 주기적으로 하게 되면 이제 우리 회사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가를 생각하게 되고, 그럼 증여 시점을 잡을 수 있는 이런 이점이 있는 거죠.
네네. 네.
음.
음, 그러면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아, 있습니다. 네.
아, 주기적으로 하면은 뭐 몇, 몇 년, 몇 년 이렇게 딱 정해서 하는 건가요?
일 년 단위로 하는 경우가 많죠.
일 년 단위로.
예.
어, 그러면은 훨씬 관리하기가 여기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치가 올라가 있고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용이하죠. 네. 네.
음, 그러면 아까도 잠깐 말씀을 주셨는데 이런 비상장 주식을 가치 평가를 하는 게 미처분 이익잉여금, 그 다음에 뭐 가업승계할 때, 그 다음에 그 차명주식 가져올 때 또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 평가를 해, 왜 해야 되는지 그 중요성이 정확하게 뭘까요?
네. 네. 음. 네. 인지가 안 되죠.
네.
<laughs> 이제 과거에는 사실 이런 지분 이동이 많지 않았어요.
네네네.
그리고 가, 그 주식 가치도 굉장히 높지 않았기 때문에 별 문제가 안 됐는데, 요즘 대표님들은 이제 차명 주식을 환원시킨다든지 또는 이익잉여금을 어, 좀 정리한다든지 또는 가지급금을 정리하든지 할 때 지분 이동을 많이 고려하고 계세요.
음, 네. 음, 네. 네네. 아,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국세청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네네.
유심히 보고 있겠죠, 그죠?
그쵸, 그쵸.
어, 예, 국세청은 주식의 이동에 대해서 상세한 자료를 관리하고 있는데요. 정보 분석 기능을 기반으로 해서 보다 여러 유형을 쉽게 찾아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국세행정 시스템인 엔티스를 기반으로 해서 어, 상세하고 세밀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어, 주식을 이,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러면 이거 비상장 주식 가치 평가를 해가지고 절세를 한 사례가 있나요?
아, 제가 상담한 사례였는데요.
네네.
이천십오 년도에 어, 설립한 법인이었는데 그 법인이 계속해서 이익이 많이 나지 않았어요.
음, 네네.
천만 원 정도의 이익이 발생을 했었는데, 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어, 이익이 십억씩 발생이 되는 거예요, 올해부터.
음, 네네. 오, 네.
그러다 보니 이제 대표님께서, 어, 더 늦기 전에 주식을 자녀에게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상담을 진행했었는데 올해 주식 가치를 평가할 때 순손익 가치는 과거 삼 년에 대한 부분을 평가하거든요.
맞아, 맞아요. 아,
그래서 과거 삼 년, 과거 이 년, 과거 일 년에 대한 당기순이익을 가지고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하는데,
네. 그러면은 만약에 올해 내가 넘긴다. 그러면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 세 가지의 손익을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네요?
예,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의 이익을 가지고, 어, 주식 평가를 하게 되는데, 올해가 지나가게 되면 이 당기순이익이 이익잉여금에 잡히거든요.
음, 음, 음.
그럼 순자산 가치가 높아집니다.
아, 높아지고.
어, 그러면 주식 가치가 더 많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내년이 되면 이제 그 손익가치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으로 되니까 손익가치도 올라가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거기다가 이십일 년도는 곱하기 삼을 가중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최근 거는 곱하기 삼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다 곱하기 삼을 하던 걸 내년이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곱하기 삼을 하니까 십억인데 곱하기 삼을 하니까 삼십억이 되니까 삼백 배.
가치 평가. 예, 예.
와, 그러면은, 네.
그래서 올해 안에 주식을 증여하는 것이 엄청 중요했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 가치 평가를 하고 진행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그분은 적당한 어떻게 그 이익이 이- 이런 많이 일어났을 때, 아, 이게 나중에 주식에 반영돼서 내 자녀에게 할 때 증여세를 낼 것 같아서 그걸 그래도 어떻게 잘 판단하시고 상담을 받으셨네요.
맞습니다. 예.
그거를 만약에 판단을 안 하셨으면 그냥, 그냥 내년에 하지 뭐 내내년에 하지 이렇게 하고 계속 흘러갔을 수 있는, 그러면 엄청난 세금이 그게 물게 되는 거네요.
발생하죠.
아,
그래서 항상, 어, 타이밍이 중요하잖아요.
음, 그러면 그 이사님이 보실 때는 이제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그 대표님들한테 이 기업 가치, 그러니까 내 회사가 얼마인지 가치는 언제 꼭, 이럴 때는 꼭 한번 평가를 받아보시라고 하는 그런 시기가 있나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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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해 과도하게 이익이 많이 발생한다든지, 네.
아까 좀 전에 케이스 같이.
또 앞으로 이익이 많이 발생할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어, 하루빨리 증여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오히려 이익이 나기 전에 하는 게 더 저렴한 거고, 이익이 났더라도 그 이익이 났던 그 해에 빨리 해버리면 그나마 나은데, 그걸 마저 넘겨버리면 이제 더 시간이 지날수록, 그러니까 이익이 올라간다고 치면 시간이 갈수록 더 세금은 부담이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더 많아지는 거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녀에게 물려줄 때.
네.
그러니까 정말 이 기업 가치를 언제 평가하고 이거 하나가 뭐 모든 차명 주식을 가져오든 가업승계를 하든 이런 모든 거에 있어서 가장 기초 첫걸음이라고 보면 됩니다.
첫걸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거를 해야지, 아, 내가 뭔가를 이렇게 준비를 해야겠구나, 컨설팅을 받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그런 판단이 서겠네요.
음. 네. 주식을 지분 이동할 때는 양도를 할지 증여를 할지 상속을 할지 이런 부분이 좀 고민되잖아요. 이건 세금을 계산할 때 과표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 과표 결정의 핵심이 바로 주식 가치 평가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음,
어.
음, 지금 이사님 같은 경우도 이런 컨설팅을 받을 때 이런 부분은 세무사나 회계사 이런 분들의 도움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음. 네. 어, 맞습니다. 저희는 같이 동행하는 세무사님들이 계십니다.
네. 음, 조직이, 조직 안에서 같이 협업을 하고, 뭐 변호사든 법무사든 이런 분들이 다 해서 같이 컨설팅을 해드리고, 아,
네. 진행을 합니다. 예. 그 차명 주식을 가져오는 이런 경우에도, 어, 어떤 경우에는 법적인 판단을 필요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변호사님들이 또 이렇게 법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조직화되어 있지 않으면, 음, 뭐 변호사님이 잘 모르시면 또 이거 변호하기 힘들잖아요.
음, 음, 그쵸.
어, 그래서 법인을 잘 알고 있는 변호사를 저희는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 세무사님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시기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전문가를 만나는 것도 중요한 거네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여기 전문가가. <laughs> 기업을 얼마 운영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내 회사 가치 뭐 얼마 되겠어?
음.
해보니까 뭐 백억, 이백억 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네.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표님들이 굉장히 놀라시죠.
어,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보통 뭘 먼저 걱정하시나요?
어.
그런 분들은?
대표님이 대부분 이제 그, 이 비상장 주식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자기 개인 자산들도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이제 그런 부분을 고민을 하시는 거죠.
음. 어쨌든 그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 절세하는 팁은 상속까지 가는 것보다 빨리 증여를 해서 가치가 올라가기 전에 가업승계에 대한 그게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게 가장 빠르겠네요.
네네. 좋습니다.
네네네. 자, 오늘은 내 회사 가치는 얼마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깊이 있는 내용 다뤄봤습니다. 아, 비상장 주식 가치평가가 이렇게 중요한지 저 오늘 새삼 알았습니다. 아, 이게 모든 절세의 첫걸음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예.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주제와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